안녕하세요. 내 마음대로 정하는 랭킹쇼 베스트 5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 기발한 공간 활용 아이템 베스트 5를 선정해보았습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세요. 5위는 싱크대 정리함입니다. 좁아서 수세미도 놓을 자리가 없는 싱크대가 많은데요. 없는 공간도 만들어내는 선반을 소개합니다. 소개드리는 제품 하나로 세제, 수세미, 행주 등을 놓을 자리가 생긴답니다. 23.5cm에서 40cm까지 길이를 조절할 수 있으니 웬만한 싱크대에서는 사용 가능합니다. 모서리가 없는 둥글둥글한 디자인이라 세척하고 관리하기도 편하니까 너무 좋죠. 4위는 신발 선반입니다. 선반 한 칸을 두 칸으로 만들어줄 이 제품은 한 짝씩 보관하는 것과 한 켤레씩 보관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홈이 파여 있으니 미끄러질 염려도 없죠. 달달한 파스텔 톤 색감이라 인테리어에도 좋을 것 같네요. 3위는 벽걸이 선반입니다. 바쁜 아침이면 문 앞에서 허둥지둥 물건을 찾게 되는 일이 많죠. 그런 수고를 단번에 덜어줄 벽걸이 행거를 소개합니다. 차키, 열쇠, 이어폰 등을 한자리에 보관할 수 있답니다. 어디에든 잘 어울리는 나무 소재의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으니 정리가 필요한 곳에 사용해보세요. 2위는 다기능 주방 선반입니다. 아무리 좁은 부엌이라도 필수템들을 쓸 수 있도록 해주는 다기능 선반을 준비했습니다. 아래 부분에는 키친타올과 비닐랩, 호일을 넣어 사용하고 맨 윗칸에는 조미료 등을 보관할 수 있어요. 가로 38cm, 세로 24cm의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라 더 마음이 가네요. 1위는 비닐 홀더입니다. 문에 거는 선반도 좋지만 그마저도 공간이 없거나 부엌일을 할 때 나오는 쓰레기를 바로바로 처리하고 싶다면 주목해주세요. 문이나 홈이 있는 곳에 간편하게 걸어서 비닐을 씌워주고 뚜껑을 덮기만 하면 완성된답니다. 과일이나 물건을 담을 수도 있고 쓰레기통으로도 활용 가능하답니다. 약 2.2kg에서 4.5kg까지 견딜 수 있으니 튼튼해서 어떤 용도로든 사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 기발한 공간 활용 아이템 베스트 5를 준비해봤는데요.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었다면 영상 설명의 링크를 눌러 바로 구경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베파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